네, 안녕하세요. 그리피츠입니다. 저희가 얼마 만이죠?
저희가 한 1년 넘었죠?
작년 4월 달에 수업을 받고 나서 1년하고 한 2개월 정도 지난 것 같긴 해요.
더워지기 전에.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수강생을 만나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맛있는 거 사주고 싶어가지고 <laughs> 오랜만에 불렀습니다. 워낙 바쁘셔가지고 만나기가 쉽지가 않았거든요.
진짜 바쁩니다. 진짜 하루 왼종일.
지금 여자친구는 잘 만나고 있어요?
네, 지금 한 400일 넘었죠.
400일. 제가 기억하기로는 지금 이 수강생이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가 저랑 두 번째 수업인가요?
네, 제가 두 번째 수업.
네.
두 번째 수업 때 이렇게 번호를 딴 여성분하고 지금 400일 넘게 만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여성분을 제가 봤을 때는요, 되게 괜찮았었거든요. 되게 이쁘시고 되게 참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지금 말하는 거지만 사실 제가 이렇게 두 번째 수업 당시 그 여자분을 원래 제가 하려고 했었어요.
<laughs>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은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스타일이라고 하면 좀 웃길 수 있는데 좀 되게 괜찮아가지고 제가 하려고 했지만 그래도 이제 수강생한테 이런 좀 좋은 기회를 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밀어드렸는데 이렇게 잘 되니까 오히려 더 기쁜 것 같습니다.
아주 그때 좋은 기회 주셔가지고 지금까지 아주 잘 만나고 있죠.
어,
지원 동기에 대해서 알 수 있을까요?
저는 옛날부터 워낙 진짜 여자에 대한 관심이 워낙 많았고 지나가는 여자들마다 아, 말 좀 걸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성격이었거든요.
음, 음, 음.
약간 쳐다만 보는.
쳐다만 보는?
네, 갖고 싶은 여자지만 쳐다만 보는.
근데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럴 수밖에 없어.
맞아. 지금 그런 내 친구들도 보면 그런 거 같아.
이렇게 뭐 이제
번화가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이쁜 애들이 지나다니잖아.
그럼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렇게 흘낏 쳐다보고 만단 말이야.
네.
어떻게 보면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제 직접 이렇게 어프로치를 해가지고 그 여자를 얻어낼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기도 하지.
지원 동기는 그리피츠처럼 되고 싶다.
<laughs>
영상을 보면서
아, 아.
어떻게 하면 저렇게 쉽게 많은 노력이 있었겠지만 저렇게 자유롭게 만나면서 나도 저렇게 성장하고 싶다.
음,
아,
그런 생각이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지원을 하게.
아,
근데 그 당시 진짜 살이 한 80 가까이 됐었는데
어, 어.
이렇게 지원하면은 이건 진짜 여자들한테 욕먹는 거다 해가지고 바로 그냥 그때부터 다이어트를 돌입했죠.
음.
나한테 이제 수강 문의를 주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관리가 잘 안 된 상태이면은 웬만하면은 좀 살을 빼고 오라고 많이 말을 하는 편이긴 해. 로드를 하다 보면 알겠지만 첫인상이 정말 중요해가지고 이 자기 관리를 안 하게 되면은 이제 여자들이 나를 바라보는 그런 시선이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
그래서 자기 관리는 무조건 필수다. 그래서 살이 좀 찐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턱선이 드러날 만큼의 체지방률을 유지하는 것이 관건이고, 또 너무 멸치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bulk up하면서 몸을 조금 불리는 것들에 초점을 맞추면 좀 좋을 것 같다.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지금 막 한껏 bulk up 됐어요 지금.
<laughs> 진짜로.
아니 진짜 엄청 커졌어.
진짜 일 끝나고 무조건 헬스장.
어,
이 상태에서 이제 다이어트 들어가면서 좀 이렇게 몸을 커팅하면은 되게 이쁘게 나올 것 같다.
어,
딱 그 목표가 있어서.
그러니까 남자가 한 번쯤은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bulk up 했다가 뺐다가 이런 과정을 한 번쯤은 거쳐봐야 돼. 그래야지 자신의 몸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을 보고서 장단점을 알 수 있게 되거든. 내가 이제 약한 부위가 있고 강한 부위가 있는데 그런 약점을 채워나가는 것이 정말 되게 뭔가 재밌다, 그런 걸 좀 느끼는 것 같아. 계속 운동 꾸준히 하는 모습이 되게 좋은 것 같거든. 그래서 지금처럼만 계속 하면 될 것 같아.
아, 열심히 하고 있지.
이렇게 네 번의 수업을 진행하면서 좀 느낀 점이 있을까?
느낀 점은 되게 많지. 일단 기대가 엄청 됐던 것 같아.
음,
나도 그 영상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번호를 얻고 저렇게 말을 걸 수 있을까?
음, 음,
약간 뭐 되게 궁금하다?
궁금하다.
기대감.
음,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음,
라는 생각이었는데 딱 첫 수업 그 느낀 점. 진짜 옆에 그 그리피츠 선생님이 있으니까 확실히 나 자신의 그 여자한테 다가갈 때 그 느낌 자체가 다르다.
아,
아,
알려주는 것도 혼자 할 때보다 옆에서 뭐 녹음한 거를 들려주면서 이게 어떻다 저렇다 이렇게 알려주니까 해결 방안을 찾으면서 나만의 바이브를 좀 찾아갔던 그런 뭔가 시기였고 잊을 수 없는 날이었지, 그날은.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너가 첫 수업하기 전에 긴장을 조금 많이 한 상태가 좀 느껴졌어. 근데 또 막상 하다 보니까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거든.
긴장은 많이 하긴 했는데 수업하다 보니까 적응의 동물이라고.
음,
제가 여러 수강생들을 이렇게 지도하면서 이게 봐왔잖아요. 이 수강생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비해서 더 높은 포텐셜을 좀 보여주고, 제가 말하는 것들을 그대로 흡수해서 자기 것을 잘 만들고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사회성이 되게 좋은 것 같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되게 귀여운 매력이 있어요.
<laughs>
이 친구를 만났던 여자들은 뭔 말인지 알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여자들이 이걸 볼 수 없겠지만
그, 약간,
지금도 귀엽다 합니다.
귀엽게 생기긴 했는데요. 그 어프로치 할 때 흘러나온 그 바이브가 되게 그 귀여운 바이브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어. 그 남성적인 바이브하고 살짝은 다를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되게 남성적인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남성성과는 좀 거리가 멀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거와는 다르게 그 귀여운 바이브가 되게 여자들한테 있어서는 되게 뭔가 신기하고 되게 특별하게 다가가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세 번째 수업 때 너가 번호를 이렇게 주고받은 여성이 너한테 카톡으로 원래 번호 안 주는데 되게 귀여워서 줬다. 나 그거 되게 기억하거든.
어, 어, 기억나?
아, 맞아. 아, 나 생각났어. 아, 나 기억나.
어, <laughs> 그거 기억나가지고.
<laughs> 아, 기억나네. 아, 갑자기 생각나네.
어,
귀여운 게 진짜 가장 좋은 건가?
요즘 대세라 할 수 있죠.
어, 진짜.
진짜 인정.
애프터까지 했어요. 그 여성분이랑은.
음, 아, 진짜.
잘 되진 않았는데,
수업을 하기 전에 만났던 여자친구가 있잖아. 그때 사진을 보여줬을 당시에는 되게 못생겼어.
썼다고 생각했거든? 아, 너도 인정하지?
얘를 이런 일을 왜 만날까?
그러니까, 싶었는데.
너가 이제 이 수업을 통해서 만난 여자하고 잘 되고 환승연애도 하고 또 그리고 또 여자친구 또 한 명 더 생기고 남봉꾼의 삶을 살아가는 걸 보면서 느낀 게 좀 뿌듯하다?
나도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나? 약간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음,
잠깐이나마.
그래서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
그때 이후로 내 진짜 인생이 변했지, 솔직히.
그때 당시에는 진짜 뭔가 되게 좀 되게 귀엽고 어리버리한 미소녀 느낌인데 오랜만에 봤는데 진짜 되게 몸도 많이 bulk up 돼가지고 좀 덩치도 커 보이고 남자다운 그런 바이브가 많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좋아.
최고의 칭찬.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구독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구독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제가 키가 작은 제약이 있단 말이에요.
키가 몇인지.
말할 65? 어.
65인데 제가 이렇게 키가 작음에도 뭐든 어디라도 좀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키가 작다고 뭐 안 되는 게 아니고 노력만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
음,
그리피츠를 만나서 뭐 더 그런 것도 있지 않아 있는데, 키에 대한 너무 그런 자신의 그런 자존감을 깎아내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저는 지금 저보다 키가 큰 여자를 만나고 있거든요.
<laughs> 여자친구 키 몇이야?
170. 내려다보고 있어요, 여러분.
너가 승자네. 근데 형님들 진짜 거짓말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수강생이 만난 여자친구가요 진짜 이뻐요. 구체적인 어느 학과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정말 이쁜 여자들이 가는 그런 학과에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진짜 부럽습니다 사실.
솔직히 저는 1년 전 그 그리피츠한테 수강했을 때가 전 지금까지 살면서 제일 행복했던 그런 기억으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들도 수강을 한번 해보셔서 본인의 변화를 좀 느껴보셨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서 이 수강생이 말했던 것처럼 이제 수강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가 평균 신장보다 조금 작은 편에 속하잖아요.
네.
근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막 그렇게 전혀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 보였어요. 키 작으면 어때? 알바노?
네, 약간 그런 마인드로.
어, 알바도 마인.
가 있는 것 같아. 이게 수강생을 보면 알겠지만 키가 작게 보이질 않거든요. 되게 자신이 뭐 이렇게 깔창을 끼든 뭐 긴 바지를 입든 뭐 이렇게 덩치를 키우면은 조금 더 되게 뭔가 키가 커 보이는 효과도 있고 비율이 좋아서 그런지 막 그렇게 키가 작아 보이는 또 그런 느낌도 아닌 것 같아. 그런 것을 신경 쓰지 않고 자기가 해야 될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묵묵히 나아가는 그 모습을 저도 많이 감명받고 되게 진짜 리스펙합니다. 말 그대로 진짜 존경한다.
어.
되게 진짜 멋있어.
수업 때 몇 개 됐죠, 저희?
우리가 그때 진짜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한 8, 9?
그러니까 첫 수업 때 7, 8개? 두 번째 수업 때도 8, 9개 뭐 이렇게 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8, 9개?
그리고 두 번,
수업 때 배웠던 여성분하고 이제 만나가지고 지금까지 연애를 하고 있는 거를 봤을 때 진짜 대견스럽습니다.
가 진짜 가장 행복했던 날이었죠, 저에게. 잊지 못할.
<laughs> 이제 11월 달쯤에 바프 맞나?
바프 이제 합기로.
어,
바프를 찍기로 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자기의 가치를 높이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정말 멋있고, 또 재수강 한다고
<laughs> 네.
11월 달에 바디 프로필을 끝나고 재수강을 받을 생각입니다.
어,
뭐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굳이 뭐 받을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네. 또 이렇게 같이 수업을 하고 싶다 하면은 저는 또 환영이죠.
끝까지 가야죠. <laughs> 끝까지 가야죠.
정말 오랜만에 수강생을 봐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쵸?
예, 저도 좋네요.
억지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수업이 끝났다 해가지고 이제 끝이 아니라 제가 수강생들을 진짜 시간이 되는 한해에서 최대한 이렇게 종종 만나려고 하고 있거든요.
저희는 또 만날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저희 또 11월 달에 보는 걸로 하죠.
<laughs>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